야씨, 한국이 이걸 승인받아 뭐야 우리.
세계가 놀랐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신의 한 수 핵잠수함 결정이 해외에서 연일 대서특필되고 있는 중입니다.
이제 미국의 하버드대 연구 교수님이 쓴 글을 인터프리터라는 아주 좋은 매체에서 이렇게 번역을 해서 낸 건데 아, 트럼프가 한국의 핵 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한 것은 지정학적 판도를 완전 뒤흔드는 중대한 사건이다.
예. 음.
이렇게 평가하면서 이거는 그동안 미국의 칠십 년 비확산의 원칙을 깨는 결정이었고 한국을 영국과 호주 함께 최상위 동맹국 반열에 올린 조치로 평가할 수 있다.
음. 핵 비확산. 그렇지.
오.
이번 합의는 정치적 구호가 아닌 철강 일자리 산업 간의 상호 의존성을 바탕으로 한 구조적 거래로 성산된 것이고 이래서 우리나라가 이제는 단순한 기술 수혜국이 아니라 기술적인 파트너이자 산업적 기여자의 평가의 입지를 확보한 것이다.
아.
이렇게 딱 지적을 합니다.
어, 저런 기사는 왜 한국에서는 안 나오나요? <laughs>
이런 느낌의 뉘앙스의 발언이 해외 석학들한테 많이 나오고 있어요.
음.
제가
와.
음.
이거를 특별히 뽑긴 했지만 이런 비슷한 유사항들이 많이 나와서
음.
아.
이재명 대통령의 그 한수, 사실 그렇게 말함으로써 많은 언론, 세계 언론들이 다 거의 지금 집중하고 있고요.
음. 음.
음.
일본은 처음에 되게 화들짝 했대요. 막 댓글이 다 야씨 한국이 이걸 승인받아 뭐야 우리는 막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면 그 흐름에 자기네들 같이 이렇게 편승할지 그거 보고 있다고 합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예.